신나요? 아무리 검색해도 햄버거밖에 안 나옵니다. 가요. 세곡 가. 날씨 죽인다! 뛰어! 큐. 아직까지 하지만 중독성을 자랑하는 한 번 더 뛸 준비 됐어요? 여기 미쳤다! 주십시오. 박수! 박자에 맞춰야지. 이 노래 알 텐데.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뭐라고? 한번 크게. 살이 퍼져. 세상을 자유롭게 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불러요. 난 그렇지. 부터는 제가 못 부르는 구간이에요. 여러분 큰 노래방에 왔다고 생각하고 크게 불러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어요? 더워요? 여러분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저는 어느덧 8곡을 불렀고 드론이 뜨기 전까지 공연을 마쳐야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꽤 많이 남아. 지금부터 저는 마지막 9번째 노래를 부르고 저쪽 계단을 향해 천천히, 아주 천천히 걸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앵콜을 외쳐주시면 금방 튀어나와 앵콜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여러분, 제 이름이 뭐라고요? 제 이름은 싸이버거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싸이 형님을 참 좋아했죠. 좋아하고 좋아하고 자꾸 좋아하다 보니까 마침내 결국에 비로소 저는 가짜 싸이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있잖아요, 이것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오늘같이 멋진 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혹은 스스로에게 진짜 박수 주시는 것 같아 기분 참 좋아요. 각박한 이 세상 그 목소리로 모두의 서로 갈리지 않는 것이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다 같이 비글비글 간다 간다. 함성이 터져 색깔이 퍼져 타고 타고 모두에게 퍼져 퍼져. 아름다운 젊은이 자 이쪽만 둥글게 세 서로 열광하고 싶은 마음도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하세 하나로 합체. 모두 힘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이 저기 높이 하늘 질러. 질러 볼까 뛰어올라 내일 걱정은 모두 둥글게. 이제 손뼉을 진짜 마지막이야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아무도 힘들지 않아요. 더워요? 여러분 전부 휴대폰 플래시 있습니까? 휴대폰 플래시 싹 켜서 하늘 위로, 싹 켜서 하늘 위로.
지금부터는 앵콜을 외치지 않아도 끝내는 건 제 마음대로 할 겁니다. 지금부터 현종아, 의자 하나만. 와, 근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너무 예쁘죠? 찍어요. 지금 찍어요. 지금 찍어요. 제 위주로 찍어요. 지금 찍어서 올려주시면 제가 제 스토리에 일일이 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찍어요. 저 태그해서 올려주세요. 지금부터 진짜 마지막 곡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리 지르는 시간이야. 지금 소리 지르는 시간이야. 잘 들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휴가를, 여러분들은 저의 감흥을 지키는 겁니다. 휴가, 감흥 전부 다 위로 뛰어! 불러봐. 포기할 수 없어요. 좀 노래 불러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손머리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주먹 위로. 무더운 여름이지만 가만히 집에 있지 말고 뛰어놉시다. 그래야 되니까, 그래야 휴가니까. 오늘 모든 분들의 휴가를 응원합니다. 지금부터 내가 낼 수 있는 최고의 박수와 휴가의 함성 쏘세요!
Thank you. 아, 왜 앵콜을 외치다 말아요? 이해를 할 수가 없잖아요. 왜 자꾸 앵콜을 하다가 말고. 여러분들과 함께 저는 12곡을 불렀고 지금부터 마지막 13곡을 부르고 물러가 보겠습니다. 안전에 유의하면서 떠나가시고 오늘 드론쇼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아름다운 도시죠? 정말 멋진 곳입니다. 7월 26일에 관객 여러분, 불타올랐어 남아요. 나 없이 괜찮니 넌 죽기 아니면 까무러칠 줄 알았어, 미칠 줄 알았어, 미칠 줄 알았어. 그리워 또 미워 근사했고 감사했고 자기야 자기야 밤새 이젠 오래돼버린 한 조각조각이 나도 너무나서 바로 오래된 일이라서 하도 더러워. 하나뿐인 목숨을 바치고 같은 날 생을 마치고 나 같은 놈에게 이 모든 걸 사치고 다치고 쳤고 그래 그래 이젠 안녕. 그래 그래 눈동자여 이젠 안녕. 그래 그래 이젠 안녕. 조심히 가요. 오케이. 한 번만 더 하자. 가야 되는 게 맞는데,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여러분들이 안 가니까, 여러분 이 노래가 끝나면 이동하셔야 돼요. 드론쇼 봐야 되잖아, 그죠? 마지막 곡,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여쭤볼 게 있는데 여쭤보면 거기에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내가 누구냐고 물어보면 싸이버거가 아니라 아라리오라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누구? 요 하는 게 아닙니다. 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구?
너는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We are the one. 오늘의 마지막 곡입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음악 주십시오. 마지막 한 곡 더 뛸 준비됐어요? 감티지의 단독 공연 춤춰. 소리 질러! 실패해보자 많이 역전의 맛을 아니 짓밟힐수록 또다시 일어나 잡초같이 승자는 결국 즐긴 놈. 난 이미 베리모 100번이고 1000번이고 나는 미친놈. 넘어질 수 있어도 쓰러질 수는 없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고개 숙인 친구여 심장 뛰고 있다면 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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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숨이 턱에 찰 때 내 손을 잡게. 내가 숨이 찰 때 네 손을 내게 줘. 쓰러질 수는 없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고개 숙인 친구여 심장 뛰고 있다면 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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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숨이 턱에 찰 때 내 손을 잡게. We are the one. 내가 숨이 찰 때 네 손을 내게 줘. 누구를 탓하리요? 그래 나는 알라리요. 이게 내 할 일이요. 이곳은 내 땅이고 우리가 누구? 그거 아세요? 올해는 대한민국 광복 80주년입니다. 우리는 자랑스런 대한민국의 아라리오입니다. 마지막 43초 불사 질러주시길 바랍니다. 음악 주십시오.
우리 잘될 네 손을 내게 줘. 비명질러. 조심히 가요. 고맙습니다. 빠이빠이.
만 광안리 해변 어디서나 관람할 수 있는 공연입니다. 관람객 밀집 구역을 请各位注意，不久后将在10点开始广州简单的参观场所。为了确保人当。